안녕하세요. 미국 한인들의 건강한 치아, 아름다운 치아를 책임지는 엘에이와 다우니 미션 치과의 데보라정 원장입니다. 한국 속담에 호미로 막을 것을 가래로 막는다는 말을 아시죠? 이 속담은 치과 예방 진료 차원에서 볼 때 치아 건강을 관리하고 향상시키는 일은 치과 예방에는 너무 적절한 표현이라고 생각합니다. 성경에도 마지막 때에 성도들 향해서 깨어라, 예비하라 라는 말씀을 주십니다. 일반 의학의 치과도 중요한 것은 아프기 전에 예방하는 것입니다. 치과에서 치아를 튼튼하게 건강하게 하는 예방법을 알아두시면 값이 싸고 불편한 치과 치료를 미리 피할 수 있습니다. 충치 예방 첫 시간으로 치과 의사에게 정기적으로 예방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 치아를 건강하게 유지하고 충치를 예방하려면 치과를 자주 방문하시는 것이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 제가 강의를 할 때 치과 예방 진료를 받으라고 권해드리면 치과에서 예방 진료를 받으면 돈이 많이 들어갑니다 라는 말씀들을 하십니다. 그런데 충치를 예방할 수 있고 치과 보험이 있으면 오십 불에서 백 불의 copay만 페이하시면 됩니다. 즉 육 개월마다 예방 진료를 받으시는 분이 치아 건강을 방치해서 한꺼번에 치과 진료비를 내시는 분보다 훨씬 적게 낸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미션 치과 다우니 지점에 정기적으로 예방 진료를 받으시는 환자분이 어느 날 저에게 원장님, 제가 육 개월마다 치과 진료 받기를 참 잘했다고 생각이 듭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궁금해서 왜 그런 생각을 하셨어요? 라고 여쭈어 보았습니다. 환자분의 사촌 동생이 비즈니스 관계로 담배와 술을 자주 하는데 가끔 만나면 치통으로 고생해 예방 진료를 받아보라고 권했습니다. 그러나 사촌 동생은 바쁘다는 핑계로 조언을 듣지 않았습니다. 약 한 달 전 사촌 동생이 충치로 인한 치통이 너무 심해 이 일 정도 입원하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물론 사촌 동생분이 치과 보험이 있어 진료비와 치료비를 커버했지만 만약 보험이 없었다면 엄청난 금액의 청구서를 받게 되었을 것입니다. 한인 여러분, 의사의 권고에 따라 정기적으로 예방 진료를 신경 써서 받으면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미국 한인들의 치아 건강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미국 한인들의 건강한 치아, 아름다운 치아를 책임지는 엘에이와 다우니 미션 치과의 데보라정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